문화유산인 전통 한옥을 관광자원으로서 활용하기 위해서는 첫째, 문화관광의 대상으로 활용하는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때 접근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며 인근 지역의 한옥을 비롯하여 다른 자산들과 연계하여 흡인력을 높이도록 한다. 또한 체험 프로그램을 갖추는 것도 필요하다. 둘째, 품격 있는 의식, 이벤트의 장소로 활용하는 전략을 세운다. 다도, 관례, 혼례, 금혼식 등의 장소로 활용할 수 있다. 특히 한옥을 한복, 한식, 한글, 한국음악, 한지 등 이른바 한스타일과 관련한 활동의 장소로 활용하는 방안을 모색한다. 이를 위해서는 일정한 규모와 현대 설비를 갖추는 것이 필요하다. 셋째, 숙식의 장소로 활용하는 전략을 세운다. 전국에서 260여 호의 한옥이 한옥 체험업에 활용되고 있다. 단체 관광객이 많으므로 일정한 규모가 요구되며 현대 설비를 갖추는 것도 필요하다. 다만 한옥을 껍데기만 보존하는 것으로는 사람들이 한옥의 가치를 이해하도록 유도하거나 한옥에 대한 흥미를 유발하기 어렵다. 따라서 한옥에 대한 심리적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한옥의 공간이 갖는 의미를 드러내는 전시 등의 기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유무형의 문화자산을 함께 보존하는 것은 한옥의 보존과 관광 자원화를 위한 중요한 개념이 되어야 한다.
네, 잘 보셨습니까? 문화유산을 보존하는 데 있어서 심리적인 접근성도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이것은 관광객들이 건축 자산에 대해서 관광의 대상으로서 매력을 느끼고 친근감을 느끼느냐, 한마디로 얘기해서 재미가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건축 자산을 관람하기 위해서 찾아갔지만 이게 도대체 어떤 곳인지 이해할 수가 없다. 그렇다면 가치라든지 그런 것을 생각할 겨를도 없고 관광이 흥미로울 리가 없겠죠. 따라서 건축 자산에 대한 심리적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 자산에 대한 역사 문화적인 정보를 효과적으로 제공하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는 좋은 방법은 그 한옥이든 마을이든 그 문화자산에서 그와 관련된 전시를 하거나 이벤트를 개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건축물이 그냥 밖에서 관람하는 대상물이 아니고 실제의 생활 또는 활동과 관련되는 대상임을 인식할 수가 있어서 건축 자산에 대해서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건축 자산에 대한 정보는 관광하기 전에 확보되는 사전 정보, 또 현장에서 확보하는 현장 정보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현장 정보는 보통 팜플렛이라든지 이런 자료, 또 실제 안내자로부터 듣는 설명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이제 설명을 할 땐 특히 제3자가 하듯이 이렇게 해서는 별로 흥미를 일으키기 힘듭니다. 실제 그곳에 거주했던 또는 그것과 관련이 있는 인물 또는 그런 분들이 없을 때는 가상으로 이렇게 환생한 것처럼 어떤 그 가상 인물이 나타나서 1인칭으로 설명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충실한 안내자로부터 이렇게 관광 정보를 현장에서 얻을 수 있다면 우리가 그 문화자산을 아주 흥미롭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공간의 의미를 드러내는 전시, 이벤트, 또 현장에서의 설명 이런 것들이 어우러졌을 때 우리가 더욱 효과적으로 한옥 또는 마을을 이해하고 그것을 관광의 대상으로 자주 찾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